예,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사랑하는 국회의장님, 우리 헌정 질서와 민주주의를 붙잡고 고군분투하시는 우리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고양시청 출신 김영환입니다. 아, 제가 처음으로 이 대정부 질문에 경제 분야에 섰습니다. 아, 국민을 대신해서 아, 조목조목 짚을 거는 짚고 국민이 희망하고 바라는 것, 어, 우리 정부와 함께 노력하는 그 대화의 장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천망회회 소위불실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하늘은, 하늘의 그물은 성긴 것 같아도 엉성한 것 같아도 빠져나갈 수 없다는 뜻입니다. 예. 내란, 비상계엄을 일으킨 윤석열 대통령은 국민의 그물에 빠져나갈 수 없을 것입니다. 역사의 주인공은 다시 우리 국민이 될 것입니다. 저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예. 질의하겠습니다. 예, 권한대님 잠깐 자리해 주십시오. 네, 권한대님 상임위에서 못 봐가지고 제가 여기까지 나왔습니다. 예.
네.
예, 이제 뵙게 됐네요. 예. 어, 고군분투 하신 거 제가 보고 있고요. 다만 저희 국회에서 부족한 것, 또 미진한 것, 또 이 헌정질서와 민주주의를 수호하기 위한 가치관, 세계관, 철학 이 부분들에서 좀 차이가 나는 것 같아서 여러 의원님들이 아마 그분들을 질의하셨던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헌법적으로 민주주의 지금 현재에서 진행되는 것들을 조목조목, 조목조목 이걸 진단하신 것 같습니다. 오늘 저는 경제 분야니까 주로 경제 관련된 부분들을 좀 질의드리겠습니다.
네네.
먼저 예비비 관련해서 제가 질의드리겠습니다. 저기서 제가 주목한 게 있습니다. 국정원 일 차장한테 자금이면 자금. 어떤 자금일까? 피피티 올려주시면 시간 갑니다. 내려주세요. 네. 저기 대통령 지시를 통해서 쪽지 받으셨다고 그랬잖아요.
대통령이 계신 자리에서 네, 뭐 참고 당시에 놨던 전 참고 자료로 생각하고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네.
대통령이 받으라고 해서 받은 거 아닙니까?
뭐 일단 그렇죠. 참고하라고 해서 제가 받았습니다.
그러면 우리 대행께서는 그게 김용현이 작성을 했던 비서관이 작성을 했건 그걸 생각하지 않으셨을 거 아닙니까?
뭐
대통령의 지시니까 대통령이 책임지고 나한테 이런 지시를 했다라고 해서 받은 거 아닙니까?
그 당시에는 그걸 인지 못했습니다. 네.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저는 전 그 당시에 내용도 보지 못했고 이건 참고하라고 해서 그냥 주머니에 넣었습니다. 아마 그 당시에는 경황도 없었고 제가 나중에 그걸 인지를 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대통령이 받아가라니까 받으신 거 아니에요?
네, 일단 뭐 참고해서 받아가라고 하신 참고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대통령이 책임, 책임지는 자리 아닙니까? 대통령이. 아니, 부하 직원한테 예를 들면 이거 참고하라고 주-, 준 거면 자기가 책임지는 거 아닙니까? 왜 작성을 안 했다고 왜 피해가죠? 작성을 뭐 본인이 할 수 있어요?
근데 저는 제 기억에 근거해서 말씀을 드린 거니까 네, 뭐
비서관, 뭐 장관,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렇게 인지하셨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음. 쪽지를 접어서 받았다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 접힌 상태에서 전달을 해줬습니다.
음. 그러면 내용은 못 보셨다는 얘기를 꾸준히 얘기하셨고 기재위에서는 이렇게 반응하셨어요.
네.
유동성 관련된 얘기 같다.
제가 첫 줄이 예비비라는 걸 봤는데 그거조차 네, 그런데 그 부분을 기억을 못해서 예비비란 말을 못- 기억을 못해서 제가 재정자금의 유동성이라고 네,
예. 예비비 보셨죠? 예비비는 보셨어요. 그러니까 예비비는 보셨어요. 그렇죠? 음, 예비비는 보셨어요? 하, 제가 십이월 삼일 날이 이제 우리 원래 그 예산안 안건을 어, 감액안을 기준으로 올리려고 했다가 여기 의장님도 계시지만 십이월 십일 날로 연장을 했어요. 그렇죠?
네, 네, 네 알고 있습니다.
아시죠? 그래서 저는 예결위 계수조정 소위위원이었어요.
네, 네,
그런데 그날 제가 계엄 선포 때까지만 해도 회관에서 증액 관련된 협상을 하려고 제가 보고 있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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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보고서를. 그런데 비상계엄을 했어요. 예산 깎아서. 이게 말이 됩니까? 부총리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때 예산 협상이 아직까지도 물밑에서 진행이 되고 있었어요. 그리고 십 일 날이에요. 의장님께서 말씀하신 날짜가. 기재부 관료 오래 하셨으니까 예를 들면 기간이 전에 있으면 그날까지도, 그날 한 시간 삼십 분 전까지도 예산은 협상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확정된 게 아니죠. 그렇죠?
네, 네.
그런데 예산을 깎아서 비상계엄을 한다? 저 정말 황당하게 접했거든요. 그리고 예산에 깎인 게 내용 아시죠?
네네.
이십사 년도가 집행률이 십칠 퍼센트 안 나와요. 시월, 시월 말 기준으로. 그 전에 이십 퍼센트요. 예비비 깎았잖아요. 주요 사업이. 과거에 오조 정도 깎았어요. 근데 국회 권한으로 삭감 권한이 있기 때문에 사 점 일조 깎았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규모를 보고 저는 자금이면 자금, 이 소리에 실마리가 풀어졌다고 봐요. 이분은 비상계엄을 이미 오래전에 준비를 했었고 돈이 필요했는데 이 돈을 어디서, 어디서 쓰려다 쓰려고 했냐? 저는 이거라고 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비비, 어, 협상을 할 때 십이월 이일, 삼일도 제가 기억을 하는데 기재부가 마지막까지 국, 뭐, 뭐 검찰 특관리 특경 이거 얘기 안 했습니다. 예비비 얘기를 하셨어요. 복원시켜달라. 제가 그래서 질문 드리는 건데요. 십이월 삼일 당일 기재부가 국정원 예비비 지출한 거 아세요?
전 모르겠습니다. 네.
혹시 밑에서 보고 못 받으셨어요?
네, 전 모릅니다.
비상계엄 전에 그 당일날 국정원이 예비비 가져갔어요.
네. 뭐,
신청서 내역이나 뭐 이런 거 보고 못 받으셨어요?
네. 제가 만약에 보고를 받았는데 기억을 못 하고 있는 건지 보고를 못 받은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음. 음.
네.
여하튼 당일날 기재부는 예비를 국정원이 줬어요.
뭐, 네.
근데 제가 자료를 달라고 그러니까 자료를 못 주겠다고 그러더라고요.
아마
나중에 검찰 조사를 통해서 좀 밝혀질 거라 보고요. 자, 피피티 띄워주십시오. 저 권성동 대표께서 저 아세모글루 로빈슨 교수 뭐 언급하시면서 핵심을 못 찔르신 것 같아요. 저게 핵심입니다. 국가는 왜 실패하는가? 좁은 회랑, 권력과 진보, 이 세 권의 책에서 들어오는 그 핵심적인 가치가 저겁니다. 최상목 권한대행께서 지금 권한대행이잖아요. 경제뿐만이 아니고. 그러면 제가 저 주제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건 뭐냐면 민주주의 핵심입니다. 민주주의가 잘 돼야 경제제도가 잘 뒷받침되고 그 경제제도가 포용적 정치들 같이 만나서 공평하게 분배되고 이게 성장의 경로를 연다라는 게 저 노벨 경제학상을 받은 학자의 주장이에요. 자, 커트 캠벨, badly misjudged, deeply problematic, illegitimate. 이 평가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뭐 그 제가 신문 기사 제목에 대해서 평가를 하기는 좀
음. 아니, 커트 캠벨 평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커트 캠벨 걸 못 봤어요, 제가 지금. 네, 왼쪽, 왼쪽 부분 봐.
못 봤습니까? 상임위에서도 제가 한번 말씀드렸는데. 예?
아, 그, <laughs>
예? 예? 그러니까 비상계엄을 반대하셨다고 그랬잖아요.
네네.
반대 의견 중에 저는 대행이 지금 걱정하고 있는 상황들이 지금 펼쳐졌다고 봅니다. 동의하십니까?
일단 뭐 그 반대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네.
음, 피피 띄워주세요. 자, 기재부가 예측한 성장률입니다. 제가 일월 이일까지 봤어요. 이십 일 후에 나온 게 이 점 영이에요. 제가 이 점 육 나올 때 제가 부총리께 여러 번 말씀드렸죠. 이거 성장률 에라다. 자, 기재부가 이제까지 성장률 자체를 너무나 과도하게 예측을 해요. 그런데 일월 이일조차도 저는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기재부가 정말 좀 경제를 너무나 낙관적으로 보고 있냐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 다음에요. 케이디 일 점 육으로 줄였죠. 한국은행 일 점 육에서 일 점 칠 줄였죠. 그 전에 십일월 이십팔일 날 일 점 구였어요. 기재부는 이제 일 점 팔 줄이고 있습니다. 이십오 년 전망을. 자, 국제투자 금융기관들이 십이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했는데 왜 이렇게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내릴까요? 바클레이스 일 점 육으로 일월 말에 일 점 팔에서 시티 일 점 사로 낮췄어요. 제이피모건 일 점 이예요. 근데 십이월 말 계엄 이후에 한 번 더 했거든요. 일 점 삼, 일 점 이. 에이치에스비씨 일 점 칠. 이게 계엄 여파입니다. 직접적인 피해. 제가 원, 계절 조정 계열로 다시 계산해봐도 육 점 팔 조예요. 이게 직접적인 피해예요. 지디피 킬러 맞죠? 포브스가 얘기한 거. 자, 여기에 간접비용 얼마나 생각하세요?
글쎄 뭐 저 숫자에 대해서 물론 부정의 영향을 줬지만 저 숫자에 대해서 여러 가지 논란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아니, 논란이 있는데, 예?
네네.
한국은행이나 해외 투자 금융기관들이 왜 비상계엄 이후에 아무 일도 없었으면, 자, 상수로 그대로 흘러갔으면 아무 일도 없었지 않겠습니까? 근데 비상계엄 때리고 나서 성장률 전망치를 다 내리기 시작한 거예요.
뭐 의원님 잘 아시다시피 지디피 사, 사분기 숫자가 생각보다 잘 안 나왔기 때문에 저런 영향이 온 거죠.
예.
네.
그러니까 사, 사분기의 결정적 영향이 뭐죠? 십이월분.
뭐 사, 사분기 영향 중에 하나는 당연히 정책 불확실성도 영향이 있겠죠.
예. 예.
네.
예. 저는 간접비용 계산해야 된다고 봅니다. 증시, 투자자 이탈, 금액 백사십사조. 자, 지금 광화문에 우리 국민들이 다 나가 계셔요. 노동시간으로 따지면 얼마예요?
얼마로 환산해야 돼요? 우리 국민들 노동시간? 다 기회비용들 아닌가요? 자, 지금 사회적 갈등 비용 나중에 치유하셔야 되잖아요. 얼마예요? 환산이 됩니까? 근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이거 한심한 소리 아닙니까? 본인이 비상계엄 일으키고 반헌법적이고 반불법적인 비상계엄을 일으켰으면서도 이 간접비용까지 어떻게 책임질 거예요? 저는 나중에 소송해야 되는 봅니다. 이게. 예? 국민들께서. 탄핵뿐만이 아니고. 자, 그 다음. 자, 그 다음에 하방 리스크가 더 커졌어요. 관세 전쟁이 붙었습니다. 자, 기재부는 일 점 팔이에요. 한국은 일 점 육에서 일 점 칠이고 케이디아이 일 점 육입니다. 거기에 추가적인 하방 리스크가 이렇게 들어오는 거죠. 예? 최악의 시나리오 마이너스 일 점 일사. 대외 경제정책용은 마이너스 영 점 오까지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한국은행 자료입니다. 경상 지디피인데 우리가 지디피 디플레이트를 그냥 뭐 상수로 놓고 보자면 그냥 일 퍼센트 그냥 가는 겁니다. 마이너스로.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 우리 대한민국 경제. 자, 우리 소비, 내수 키워야 됩니다. 이 빨간색은 우리, 우리보다 인구가 작은 국가들이거든요. 이제 재정 역할 좀 더 해야 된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수출과 내수 상관관계가 제가 이 그래프는 한번 보여드렸을 거예요. 음, 대한민국만 유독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수출 내수 상관관계, 이게 한국은행 자료거든요. 수출이 잘 돼도 이제 내수 잘 안 돼요. 마이너스입니다. 근데 추가적으로 좀 기재부에서 연구 좀 해주세요. 수출과 내수의 일자리 상관관계. 이거 좀 연구해 주셔야 됩니다.
네. 또 수출이 이제 서비스 수출로 가야죠, 또.
예.
네.
예. 재정 역할. 자, 이제까지 개발연대 중심의 수출 중심의 지원 정책. 그런데 내수 소비의 확대. 공급자 생산 확대, 소비 확대. 그다음에 우리가 시장 중심에서 실패한 것들. 뭐 있죠? 인구, 불평등, 저출생.
네.
이건 시장에서 해결할 수 없어요.
네, 그렇습니다.
기후, 환경, 재정 역할이 커져야 돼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추경에 동의하셨습니까?
뭐 중요 원칙에 대해서 논의를 하겠습니다. 네.
방향 잘 좀 협의해 주셨어요.
네, 지금의 무-, 지금 문제를 치유하는 방향으로 추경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 끝까지 들어서 고맙습니다.